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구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예수님과 어머니, 오늘도 아버지 뜻 안에서 그 뜻에 용해되지 못하고 살았던 모든 빈 틈과 그 순간순간을 배상하고 보속하는 마음으로 이 강의를 시작합니다. 예수님과 어머니 제 안에서 모두 말씀하시어 아버지의 뜻이 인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사랑과 전하시고자 하시는 진실의 그 진리의 나라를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이 이 강의를 통하여 듣고 깨달아 발견함으로써 본연의 자신을 찾고 오해와 망상과 부작용에서 벗어나 아버지의 뜻을 갈망할 수 있는 그 모든 강의를 하여 주시옵기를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의 윤피아수녀입니다. 자, 오늘은 과연 아버지께서 인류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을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1월 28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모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 삶의 중심이 되게 하여라. 너희의 모든 노력이 나의 뜻 안에 뿌리를 두게 하여라. 이것이 현세와 내세에서 모두 성공할 수 있는 길이다. 나의 신성한 뜻에 너희 자유의지를 내맡기는 바로 이 의탁이 새 예루살렘을 미리 경험하는 것이다. 너희가 현세에서 시련을 겪고 있다면 먼저 그 시련을 받아들임으로써 그것을 나에게 의탁하여라. 그런 다음 한 발 뒤로 물러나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지켜보아라. 비록 나의 해결책이 너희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아도 너희가 나를 알면 너희는 나를 신뢰할 것이다. 나는 너희의 모든 시련을 다 알고 있다. 나는 너희가 모든 상황에서 인내심을 가지기 바란다. 나의 뜻은 너희 온 주변에 있다. 자연의 어떤 것도 나의 뜻을 벗어나 존재하는 것은 없다. 모든 시간이 다 나의 뜻이다. 잉태 순간부터 자연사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 존재가 다 나의 뜻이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영혼은 평화를 누린다. 그는 내가 모든 것을 주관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영혼이 나를 신뢰하면 그는 나의 신성한 뜻에 기꺼이 내맡길 준비가 되어 있다. 신뢰는 내맡김의 첫 번째 단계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나라는 신뢰의 나라입니다. 보통 사람은 신뢰합니다 하지만 그게 사실적으로 신뢰하지는 않는, 그저 막연하고 피상적이고 망상에 불과한 혹은 입으로만 말하는 나라를 신뢰라고 착각하고 살죠. 그렇지만 하느님께 신뢰를 둔다는 것은 사실적이고 실제적으로 구현이 되어 열매를 맺는 세계인데, 그건 더 상세하게 설명하면 무슨 말이냐면 모든 일상생활의 모든 것에서 늘 하느님을 의식하고 하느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바로 신뢰의 실제적인 삶이고 행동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성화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마지막 성화의 시대에 보편적인 인류의 가치관이 되어야 될 것이 뭐냐? 그것은 하느님의 뜻 안에서 살고 내가 그분의 뜻을 나의 뜻으로 받아들여서 행하는 것인데, 그게 너무 막연하게 들리는 것은 한 번도 아직까지 그 세계가 무엇인지 들은 바 없고 가르치는 사람 없고 그래서 생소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삶으로 어떻게 구현하는 거냐면 늘 하느님과 하나 되기를 갈망하는 가운데 제가 앞에 강의에서도 설명드렸듯이 나는 차에 충직한 엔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이 엔진을 운전하고 가실 수 있는 주관자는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이 운전해서 어디든지 가실 수 있도록 나는 항상 준비된 상태로 있는 것이 제가 깨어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서도 부족한 부분이 있고 아버지 뜻을 더 잘 행하기 위해서 혹은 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 어머니의 도움과 전구를 청하면서 이렇게 해서 아버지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구현하는 것이 바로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고, 오늘 그것의 연장선상에서 아버지께서는 내맡기고 신뢰하는 것이 무엇이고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자녀들아, 내가 너희 삶의 중심이 되게 하라. 여러분, 대다수의 인류의 사람들이 하느님을 중심에 놓고 사나요? 자기의 자아를 중심에 놓고 사나요? 거의 다가 자기의 자아를 중심으로 놓고 삽니다. 심지어 저는 천주교 신자입니다 하면서도 자아가 중심이지 하느님이 중심으로 살진 않습니다. 그냥 피상적이고 막연한 종교 생활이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하느님을 중심 안에 두고 살아간다는 것은 내 자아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내 뜻이다라고 해서 아버지의 뜻이 원하시는 걸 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쁨과 영예로 여기고 또 그것이 무엇이건 간에 그것을 행하는 데 있어서 나에게 고통이 따르건 희생이 따르건 아버지를 믿고 신뢰하니까 그것이 무엇이건 저는 항상 영예로 여기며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로 이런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느님께 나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그분을 나의 중심으로 놓고 살아가는 자세와 정신이 이런 나라입니다. 구약에서 이렇게 살았던 훌륭한 모범 중에 하나가 바로 욥이죠.
그래서 욥이 자신에게 엄청난 고통이 허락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신의 중심, 늘 하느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그 욥의 고백이, 아, 내가 이렇게 아버지께서 나쁜 것을 주셨다고 한다 한들 절대 아버지를 배신할 수 없지. 왜냐, 이 모든 거 좋은 것도 다 하느님이 주신 건데 어찌 나쁜 걸 주셨다고 해서 내가 아버지를 거부할 수 있단 말인가. 이런 정직성 가운데 이 내 몸은 하느님을 보고야 말리라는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바로 이게 자아를 따르고 사는 삶이 아니고 하느님을 중심에 두고 사는 삶이 바로 예를 들면 이런 삶과 같다라는 것이죠. 이 너희의 모든 노력이 나의 뜻 안에 뿌리를 두게 해라. 이것이 현세와 내세에서 모두 성공할 수 있는 길이다. 자, 하느님의 뜻을 나의 뜻으로 받아들여서, 즉 아버지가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 곧 제가 원하는 겁니다. 왜? 하느님의 뜻이 항상 퍼펙트하고 완벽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신뢰로 가득 차 있으니까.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 곧 제 뜻입니다라고 하는 삶, 이런 삶만이 이 현세의 삶도 내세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길이다. 왜일까요? 자아를 따르고 사는 삶은 무정란의 삶입니다. 즉 뭐든지 내가 주도자가 돼서 내가 원하는 것을 혼자 행하는 거예요. 이건 천상에 가져다 놓을 수 있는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버지를 항상 모시고 예수님과 어머니께서 나를 도구요 매개체로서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살아가는 삶은 무정란이 아니라 유정란이에요. 즉 나는 도구요 매개체로 내어드리고 항상 예수님과 어머니를 모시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은 천상에 다 가져다 놓을 수 있는 것이 됩니다. 왜? 혼자 한 것이 아니니까. 이러니까 현세에서도 내세에서도 다 천상에 올라갈 수 있는 상급이 되는, 즉 성공할 수 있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그래서라는 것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뭔지 어떻게 사는 건지를 모르다 보니 그저 늘 자아가 앞서가죠. 심지어 성당을 다닌다 해도 성당을 다니는 것은 그냥 문이고 안개꽃일 뿐, 늘 무엇을 결정하고 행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거, 내 자아가 원하고 내 자애심과 이기심이 원하는 것을 하지, 내가 손해보고 고통이 따르더라도 하느님이 기뻐하실 거야, 이것을 행하지 않죠. 이것은 말만 성당을 다니는 것이고 종교생활일 뿐 사실 이건 무정란의 삶입니다. 모든 것을 혼자 행했기 때문에 천상에 가져다 놓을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가 하는 모든 것이 다 아버지를 모시고 그 뜻 안에서 예수님과 어머니와 함께 할 때만 네가 이 지상에서도 죽고 난 다음에도 모두 다 성공할 수 있다. 다 천상의 나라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이다. 이 말씀이죠. 나의 신성한 뜻에 너의 자유의지를 내맡기는 바로 이 의탁이 새 예루살렘을 미리 경험하는 것이다. 자, 새 예루살렘이 뭔지 계시록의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제 확실히 아실 겁니다.
<clears throat> 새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1000년 동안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으로 인류를 다스려 보셔서 시뮬레이션을 다 끝낸 다음에 그런 부작용은 부작용대로 어떻게 달라져야 되고 이런 프로세스가 나오죠. 그래서 1000년 동안 아버지의 뜻으로 예수님께서 인류를 다스려 보신 다음에 이제 완성이 됐어요. 1000년 안에. 그럼 이 완벽한 하느님의 뜻으로 다스릴 수 있는 인류가 된 것을 이제 아버지께 봉헌드리면, 아버지, 모든 인류를 다스리실 수 있는 유일한 권한은 아버지에게만 있습니다. 아버지 이제 다스리세요 라고 하고, 예수님마저도 이 인류를 봉헌드리면서 아버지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 이제 아버지께서 직접 다스리시는 새 시대가 도래하는데 그게 바로 새 예루살렘이라고 계시록에서 지칭하고 있죠. 또는 새하늘 새 땅이라고도 지칭합니다. 바로 그 시대를 너는 미리 <clears throat> 미리 경험하는 것은 뭐냐? 그 시대는 뭐죠? 하나님의 뜻이 다스리시는 시대예요. 거긴 어떤 인간의 뜻도 감히 득세하거나 거기서 힘을 쓰거나 그런 인간의 뜻으로 뭐를 조작해서 만들거나 이런 것이 불가능한 세대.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완벽한 아버지 뜻이 다스리는 시대가 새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면 이 지상에서 내가 나의 뜻은 그저 인간의 뜻이라는 것은 악하기가 악을 행하는 데만 쓸 뿐이다라는 것을 미리 깨닫고 올바르게 반향해서 벌써 준비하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뜻만이 제 뜻입니다라고 살아가는 영혼이 있다면 그 영혼은 이미 하느님의 뜻이 그 영혼을 지배하고 다스리시는 새 예루살렘을 혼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네가 나에게 너의 자유의지를 내맡기고 의탁하고 너의 모든 자아를 따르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너의 뜻으로 받아들여서 행하고 살아가는 그런 영혼이 있다면 그는 이미 그 새 예루살렘을, 새 하늘 새 땅을 미리 경험하고 있는 거다. 이미 완성된 거다. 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현세에서 시련을 겪고 있다면 먼저 그 시련을 받아들임으로써 그것을 나에게 의탁해라. 그런 다음 한 발 뒤로 물러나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지켜보아라. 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많은 고통과 시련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시련이 나에게 다가왔을 때, 아, 이것이 다 아버지의 뜻이 허락하셔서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올바른 사고방식이라는 겁니다. 지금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만약에 네가 이 지상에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어떤 고통이 다가오고 희생할 것이 있고 시련이 있어. 그럼 먼저 그 시련을 받아들이고 나에게 의탁해라. 그 말은 뭘까? 아버지의 뜻이 미치지 않는 곳은 전 우주 공간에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그럼 그런 시련조차도 아, 아버지께서 허락하셨구나 라고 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하느님께 의탁하고 사는 삶이지, 어떤 고통과 시련이 다가왔는데 불평, 불만과 왜 나한테만 이런 고통을 주죠? 하느님은 사랑이시라면서 나는 사랑 안 하시나 봐. 이런 자세는 하느님께 내 온전히 내어드렸거나 맡겨드렸거나 의탁하는 삶이 아니죠.
그러니까 네가 미리 새 하늘, 새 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을 이 지상에서 경험하고 싶다면, 그 은총 가운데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성으로 살아가고 싶다면 너에게 그게 무슨 일이 닥치던 간에 아, 이것은 다 아버지가 허락하신 거지. 내가 알건 모르건, 내가 깨닫건 깨닫지 못했건 아버지의 뜻이 미치지 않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으므로 아버지가 허락하신 거야 라고 수긍하고 받아들인다면 이 영혼은 하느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맡겨드리고 의탁하는 삶을 벌써 이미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한 발짝 떨어져서 이렇게 객관화된 눈으로 이 시련과 고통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무엇을 이루시는지를 잘 관찰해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비록 나의 해결책이 너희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아도 너희가 나를 알면 너희는 나를 신뢰할 것이다. 나는 너희의 모든 시련을 다 알고 있다. 나는 너희가 모든 상황에서 인내심을 가지기 바란다. 자, 하느님께서 무엇을 허락하셨어요? 예를 들면 고통과 시련이 다가왔어요. 그치만 우리는 하느님의 그 다스림의 원리나 그 아버지의 알파부터 오메가까지 다스리시는 그 정신을 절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허락하시는 수많은 것들을 다 알 수도 없습니다. 그치만 아버지는 항상 나에게 가장 좋은 것만을 주시는 분이시고 고통과 시련마저도 나에게 다 필요해서 이유가 있어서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절대성의 신뢰가 있는 영혼이면 절대 불평불만 같은 건 하지 않을 것이고 이유를 몰라도 절대 순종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바로 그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 인류가 이렇게 엄청난 시련과 고통 가운데 마귀가 판을 치고 온 나라를 휘짓고 돌아다니는 전 세계의 거미줄처럼 마귀의 영향력이 끼치지 않은 곳이 찾아보기 힘들 만큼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통을 하느님은 이런 역경과 시련을 도대체 인류에게 왜 허락하시나 깨닫지 못하더라도 신뢰하는 사람은 다 이게 필요해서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거야. 그러니까 나는 아버지를 사랑하니까 아버지를 굳게 믿고 신뢰하니까 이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돼. 이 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버지랑 하나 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자유의지를 아버지께 내어드린 영혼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반향하는 사람은. 그러나 이때마다 불평불만과 자기 자아와 역겨운 뜻으로 뭔가를 하느님께 따지고 들고 대받고 치받고 이렇게 한다면 이건 절대 하나 된 영혼이 아니죠. 예를 들어 이런 고통도 왜 허락하실까? 이게 필요해서인데 인류에게 마지막 시대는 성경에 나와 있듯이 이런 엄청난 마귀가 판치는 고통의 시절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왜냐?
이런 고통을 통해서 하느님은 옥석을 가려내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14만 4천 명이 되고 천상에 가고 싶잖아요. 고결한 하느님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은총을 누리고 싶죠. 그럼 그 75억 명의 인구가 예를 들어 있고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엄청나게 많은 죽은 영혼까지 포함해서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들 중에 과연 누구를 뽑아서 거기다 갖다 놔야 올바를까요? 그럼 허들을 둬야만 되겠죠. 허들을 뒀을 때 그 허들을 잘 뛰어넘어서 1등으로 들어오는 경주마만을 뽑아서 그 천상에 가장 높고 하느님을 가까이서 뵐 수 있는 곳에 갖다 놔야 맞잖아요. 그럼 뭘까요? 이런 경쟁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환난과 역경의 시대에 허들을 놔야만, 아, 이 허들이 있을 때 이런 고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쟤는 끝까지 나를 저렇게 믿고 신뢰하는구나. 즉 몇백만 마리의 경주마를 풀었는데 과연 최종 결승선에 누가 가장 1등으로 도착할 건가? 그 1등부터 순서대로 잘라가지고 14만 4천 명을 뽑아놔야 맞잖아요. 그러니 이런 고통과 환난은 필수 불가결한 것이라는 거예요. 어떤 측면에서는요. 단 이 하나의 이유만으로 아버지께서 이걸 허락하신 건 아니지만 많은 이유 중에 성경에 나와 있는 질서와 진리라고 하는 그 신적 질서를 통해서 바라봤을 때는 아, 고통과 허들이 있어야만 거기서 옥석을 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는 거구나. 이때 반향을 어떻게 하는지가 아버지께서 아, 얘는 어디다 갖다 놔야 되고 어디다, 아, 얘는 마귀랑 하나 됐구나, 지옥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골라내시는 결정적 순간이 바로 지금의 시대라는 것이죠. 나의 뜻은 너희 온 주변에 있다. 자연의 어떤 것도 나의 뜻을 벗어나 존재하는 것은 없다. 모든 시간이 다 나의 뜻이다. 잉태 순간부터 자연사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명 존재가 다 나의 뜻이다. 자, 하느님의 뜻은 온 우주 만물에 다 있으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아니, 그럼 하느님은 왜 김정은과 같고 시진핑과 같은 것은 왜 만들으셨지? 다 필요한데 마귀도 필요하다라는 뜻인가? 그게 아니죠. 다 천상에 맨 처음에 본연의 자신으로 태어났을 때는 변질되지 않은 아름다운 영혼들이었는데 왜 그런 일이 발생할까? 그들이 이 지상에서 살면서 잘못된 기호와 정신과 인간의 뜻이라고 하는 역겨운 자아로부터 완전히 마귀밥이 돼서 본연의 자신을 잊어버리고 변질된 상태죠. 그런 변질된 상태가 예를 들면 그런 짐승들, 성경에서 그 계시록에서 생명이 변질된, 생물이 변질된 짐승 있죠. 하느님의 다스림을 행하는 사람이 생물인데 그 생물에서 완전히 마귀에게 장악돼서 변질되면 짐승이 돼버리잖아요. 바로 그런 다양한 짐승들이 왜 있는 것이냐? 아버지가 짐승을 만드셔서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느님이 모든 것을 허락했다라는 것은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하느님이 역겹고 나쁜 것까지 만드셨다, 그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느님은 다 완벽한 것으로 처음에 창조를 하셨으나 이 지상에서 다양한 환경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어떤 이런 것들과 또 이 시대적인 너울의 마귀의 영향력, 이런 기타 등등의 다양한 것들의 영향을 받아서 결국에는 마귀밥이 되어서 완전히 마귀가 사고방식과 정신을 장악한 상태. 그럼 그렇게 일루미나티, deep state, 프리메이슨, 빨갱이 공산주의의 우두머리 이런 것으로 다 변질되어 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억지로 돌리지 않으세요. 왜죠? 자유의지를 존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최종의 날에 계시록에 말씀하시는 바로 그 마지막 심판에 어떻게 과연 반향했고 무엇을 좋아했고 어떤 것에 동조했고 하나 됐고 따르고 협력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가야 될 나라가 다 결정되는, 이게 하느님의 전체의 인류 역사를 통틀은 심판의 과정이고, 그래서 그런 심판들을 위해서 이러이러한 다양한 과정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런 것을 허락하시는 것은 여기서 옥석을 가리시기 위해서고, 그런 악한 것은 왜 다시 안 되돌리시냐? 자유의지는 절대 건드리지 않으신다. 자신의 반향한 대로 하늘나라에 갈지 지옥에 갈지를 결정하는 것이 공정하고 정당한 것이기 때문이죠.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영혼은 평화를 누린다. 그는 내가 모든 것을 주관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영혼이 나를 신뢰하면 그는 나의 신성한 뜻에 기꺼이 내맡길 준비가 되어 있다. 신뢰는 내맡김의 첫 번째 단계다. 자, 여러분 신뢰한다는 건 뭐냐? 예를 들어 63빌딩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느님이 자, 이제 뛰어내리거라 라고 만약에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완벽하게 믿는 사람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확 뛰어내리겠죠. 그러나 자, 얘야 내가 받을 테니까 뛰어내려라 이렇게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멈칫 멈칫 우물쭈물 할까 말까, 이것은 신뢰하지 않았다라는 증거예요. 이를테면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아버지가 신뢰해라 내맡겨라 하는 것은 바로 모든 것이 아버지께서 허락하셨다라고 받아들이는 영혼은 평화를 누린다는 것은 바로 이런 나라예요. 편안하게 뛰어내릴 수 있는 상태. 이건 하나님을 완벽하게 신뢰하는 상태예요. 왜? 아, 아버지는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주관하시고 본연의 내가 어떤 사람인지 유일하게 아시는 분이고 나를 만드셨어. 그런 아버지가 가장 나에게 유익한 것만을 주셔. 설사 그게 죽음이라고 해도. 이게 바로 다니엘의 정신이고 욥의 정신이고 엘리사, 엘리야 이런 사람들의 정신이 바로 이런 정신이죠.
이런 영혼만이, 이렇게 하느님과 하나된 영혼만이 천상의 나라에 바로 그 아버지를 가까이서 뵐 수 있는 영혼들에 해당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영혼은 이 지상에서의 아무리 삶이 고통스럽고 엄청난 역경과 고통과 고뇌와 희생이 나에게 닥친다 해도 절대 그걸로 인해서 흔들리거나 갈 길을 가다가 중단한다거나 포기한다거나 되물린다거나 이런 걸 절대 하지 않아요. 바로 예수님이 그러셨죠. 바로 예수님이 아버지를 얼마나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사랑하셨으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깨닫고 발견해서 그분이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알고 자원하실 만큼 이 정도로 하나 되셨고 이 정도로 신뢰하셨고 하느님의 뜻이 이 정도로 자신의 뜻으로 사셨던 모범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바로 완벽한 용해가 뭔지를 퍼펙트한 모범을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누군가가 하느님을 진짜 신뢰하고 살아간다라는 것은 예수님과 같은 그런 정신에서 살아가는 뭔가 열매가 나오고 실제적 행동이 있고 사실적 그런 믿음이 있을 때, 아, 저 사람은 하느님을 정말 신뢰하고 하나 되고 믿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확인을 위해서 아버지는 지금과 같은 이런 마귀로 들끓는 시대를 인류에게 허락하셨어요. 지금은 시험장이에요. 시험장. 과연 누가 나를 신뢰하고 신뢰하는 정도도 여기서 다 볼 수 있죠. 신뢰도 0, 1부터 억, 만, 조까지 엄청 다양하잖아요. 그 신뢰의 정도와 수준이. 바로 지금이 아, 제가 나를 몇 퍼센트로 신뢰하는가, 1%로 신뢰하는가, 2%로 신뢰하는가, 아니 오히려 마귀랑 신뢰되고 하나 되는가를 낱낱이 보실 수 있는 시험 보는 장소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그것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신뢰라는 것은 영의 세계에서, 즉 하느님과의 영적인 관계성에서 정말 중요한데요. 왜 중요하냐면요. 죄가 어디로부터 들어왔죠? 원죄가? 신뢰하지 않음으로써, 즉 하느님과 하나 되지 않음으로써 출발이 됐어요. 죄라는 것 자체가, 원죄가 그렇죠. 여러분, 하와가 하느님을 완벽하게 신뢰하고 하나 됐다면 그 하느님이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에 절대 신뢰로서 절대 하지 않았겠죠. 근데 하와는 하느님과 하나 되는 것에 의해서 하나 되는 것의 순도가 떨어졌어요. 질이 부족했어요. 그러다 보니 뱀이 와서 조금 한번 딱 건드려 보니까 바로 넘어가죠. 이래서 하지 말라라는 것을 했어요. 자기의 자아로, 자유의지로. 이래서 인류의 죄악이 시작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죄악을 완전히 회복하고 되돌려서 다시 원상복귀를 하려면 하나 되는 것이 실패했기 때문에 다시 하나 되는 걸로 되돌려야 돼요. 이래서 신뢰와 내맡김 하나 되는 것은 그토록 중요한 거예요. 완성된다. 이것은 하나 됨으로써 입증이 가능해요. 하나 된 정도를 봄으로써. 아, 저 사람이 과연 영적으로 하느님과 완성된 관계인가, 얼만큼 용해된 관계인가는 하나 되는 것의 순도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왜? 죄가 하나 되지 않음으로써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되돌려야 되는 게 원상복귀하는 게 완벽하신 하느님의 그 성성에 기스난 것을 회복시켜드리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하느님은 보시는 게 관점이, 아, 과연 저 영혼이 얼만큼 나랑 하나 될 수 있는가, 얼만큼 하나 된 열매가 있는가를 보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순도에 따라서 예수님과 어머니와 같이 하나 될 수도 있고, 하느님과, 혹은 10%짜리로 하나 될 수도 있고 1%로 하나 될 수도 있고, 아예 하나 되기는커녕 마귀랑 하나 될 수도 있고, 이런 천층만층의 각자의 자유의지가 반향하는 나라에 따라서 이제 가야 될 나라가 결정되는, 그리고 그 반향은 지금 이 환란으로 가득한 시대에 가장 하느님께서 유심히 바라보시고 시험 보시기 너무 좋은 환경과 여건이 지금이다. 그래서 제가 지금의 시대가 그렇게 중요하고 이 시대는 축복받기도 너무 쉽지만 바로 요렇게 하느님이 지금 시험 보시는 단계인데 어떻게 반향하느냐에 따라서 나는 지옥 갈 수도 있는 아주 위태로운, 발 하나 잘못 디디면 바로 낭떨어질 수 있고 올바르게 반향하면 엄청난 상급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하나 되는 것만이 하느님께 다시 떨어져 나온 곳에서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것을 입증해 드릴 수 있고 징표와 표징으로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래서 하나 되는 것 신뢰 맡겨드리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것. 그럼 여러분은 스스로를 점검해 보셔야 돼요. 과연 나는 하느님과 지금 몇 퍼센트 하나 된 상태인가? 나는 하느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지금 당장 나에게 어떤 것이 주어졌을 때, 어떤 것이 요구됐을 때 나는 하느님을 위해서 무엇을 자유의지로 아주 자발적으로 기쁜 마음으로 영예로 여기며 뭘 내드릴 수 있는가? 그 내드릴 수 있고 하나 될 수 있는 그 순도와 퍼센테이지와 정도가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상급의 크기요, 여러분이 죽고 나서 갈 천상의 나라가 바로 그런 것에 의해서 아주 명확하게 과학적으로 딱딱 결정될 수 있다.
여러분이 천상에 아주 높은 곳에 하느님을 가까이 뵐 수 있는 곳에 가고 싶으시다면 예수님과 어머니와 같은 하나됨을 완성하셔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 되기는 싫은데 상급만 받고 싶다. 그건 어불성설이죠. 그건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만약에 이 일상생활에, 이 일생의 삶에서 살면서 하느님과 하나 돼서 나를 희생으로 뭘 내놓은 게 단 하나도 없었다. 그럼 여러분은 천상의 그런 곳에 가기에는 다 틀린 거죠. 맺은 열매가 하나도 없으니까요. 평상시에 예수님과 어머니를 모시고 뭔가를 행한 게 없다. 그럼 천상의 나라에 가져갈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딱딱딱딱 과학적으로 너무나도 입증이 스스로도 점검해 볼 수 있을 만큼 입증이 딱딱 되는 나라가 바로 이런 천상의 나라다. 그리고 하나 되는 것은 떨어져 나온 것이 바로 하나 되는 것을 찢음으로써 나왔기 때문에 다시 그것을 회복해서 되돌려 드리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거고 그것이 완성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반드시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 11월 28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